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가파통보 대표님한테 번호를 받고 이렇게 연락드리는 겁니다.
네.
선생님, 지금 지역이 어, 통영인가요? 어딘가요? 제가 듣기로는 통영으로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아, 뭐 저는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이고요. 경상남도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이고요. 그 제가 대표님한테 들은 얘기는 전화를 잘 한번 해서 만남을 갖든 서로 잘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선생님 언제 시간 한번 낼 수 있어요? 어때요?
시간이요?
예.
어, 언제쯤이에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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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끌 필요 있나요? 뭐, 당장 뭐, 오늘이든 아니면 내일이든 뭐, 며칠 이내에 당장 만나죠, 뭐.
아, 당장은 좀 곤란하고요. 좀 며칠 시- 시간 여유를 취해야 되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뭐, 뭐, 지금 저는 나이가 칠십인데, 제가 듣기로는 뭐, 육십팔 세인가 이렇게 들었는데요.
<laughs> 어떻게 나이,
아, 뭐, 그런 시간 끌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 당장 빨리 만나갖고, 시- 지금 나이가 칠십이 뭐, 올 한 해도 벌써 이 개월도 안 남았는데, 빨리 만나고 사귈지 말지 판단을 해야죠. 그걸 뜸 들이면 되겠어요.
그, 그렇죠.
선생님도 육십팔 세면 작은 나이 아닙니다.
우리, 그렇죠. 나, 나이로 따지면은 뭐, 질질 끌 나이는 아니지만요.
빨리 뭐, 시간을 끌고 이렇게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만나갖고 차를 마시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서 빨리 교제를 할지 말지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 전화만 통화 지금 하면 되겠어요. 이거 저는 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 빨리빨리 화끈하게 빨리 끊고 맺는 그런 스타일.
아,
뭐 이래갖고 언제 애 만들겠어요. 이건 애 못 만듭니다.
아니, 아니, 애 만들자고 만나는 건 아닌데, 나이가 칠십이고, 그냥,
아, 외로워요. 저도 어제 아우 외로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외롭더라고요.
아니, 아니, 여태껏 외로운 거 어떻게 참으셨대요? 좀 참으신 게 좀 더 참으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뭐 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저는 정말 힘들어요. 당장 오늘 어떻게 한 시간 좀 내는 거 어때요?
아니, 벌써 오늘 만나자면 어떻게 오늘 전화해가지고.
아, 오늘 제가 거제도 사니까 통영이면 금방이니까 가까운 거리니까 만날 수 있는 거죠.
아니, 아무리, 아무리 거제도 더 가까운 거리라도 지금 전화하고 오늘 만나자 하면 좀 곤란하시죠. 각자 사정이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좀 성질이 급하시기는 급하시구나.
아, 그럼 뭐, 뭐 며칠 이내에 한번 만나고 또 두 번째 만날 때는 한 뭐 삼 박 사 일 여행 한번 가는 거 어때요?
네. 아니, 두 번째 <laughs> 만나서 벌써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이에요?
아, 뭐, 뭐 한번 만나면 뭐 판단 서는 거죠, 뭐.
아유. 아유, 두 번째 만날 때는 또 밥을,
저쪽에 해금강 쪽에 한번 가든지 바람의 언덕 쪽에 가든지.
아니, 바람의 언덕은 전에 한번 가봤고요. 이거 통영 쪽에도 있어요.
네.
근데 어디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 쪽이시나요?
욕지도 한번 갈까요? 욕지도 어때요?
아니, 네, 욕, 욕지도 당일치기 괜찮아요.
욕지도. 아, 욕지도, 아니, 당일치기가 아니라 저는 이박 삼일이든 일박 이일을 한번 가고 싶다는 얘기죠.
네. 아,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 <laughs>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조금 말기가 조금 둔해요. <laughs>
아이고, 그래, 하여튼, 하여튼 뭐, 그러면 오늘은 좀 안 되면 내일 모레 한번 만날까요? 어때요?
내일 모레 같이 뭐 식사나 하고요. 삼 박 사 일은 조금 생각하려면 삼 박 사 일 걸리겠네요.
어, 제, 제, 어, 제가 맛있는 거 한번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거요?
예, 뭐 드시고 싶은 거 뭐가 있어요?
저는 그 맛있는 거, 아, 괜찮아요. 그냥 간단하게 식사나 하고요. 근데 삼 박 사 일 일정은 그럼 어디예요?
아이고, 뭐 원하, 여사님 원하는 대로 가죠. 경비는 제가 다 댈게요. 뭐 그 경비 뭐 얼마 나오겠어요? 뭐 여사님한테 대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아유, 아, 반반 아닌가요?
아이고, 반반하면 제가 인간 쓰레기죠.
아니, 근데, <laughs> 근데 하시는 일 그때 뭐, 뭐 하신다고 하셨죠?
<laughs> 아, 저는 뭐, 어, 뭐, 아, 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아, 하여튼 뭐 밥은 먹고 살만 합니다.
네. 몇 가지요? 아니, 밥, <laughs> 밥은 다 먹고 살지요.
네, 밥은 먹고 살만 하죠.
밥은 다 요즘에 다 먹고 살만한데요.
예.
그렇게 재촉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능력은 좀 있으시나?
아이고, 뭐 여자 한 명 정도 먹여 살릴 정도는 되죠. 그거 안 되면 어떻게 여자 찾을 수 있겠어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그러면요.
그럼요.
예, 그럼 조금 생각 좀 해볼게요, 그러면요.
예, 그 뭐 그러면 하여튼 마, 어, 일단은 내일 모레 한번 만나고 그때 얘기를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하여튼 뭐 여행 가는 문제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예.
그러면 훗날, 훗날 그러면은 좀 몇 번 만나면은 그러면은 유럽 쪽도 갈 수 있어요?
아이고, 유럽은 좀 그거는, 아이, 유럽은 좀, 어, 조금 나중에 문제고요.
곤란해요? 아니,
지금은 국내 여행 쪽에 조금, 어,
아니, 삼 박 사 일에다가 조금만 버티면 오 박 육 일 유럽 쪽에 갈 수 있다던데요.
아, 유럽은 경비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렇게 큰 소리 뻥뻥 차시더만은 유럽 여행하니까 조금, 예.
아, 유럽 여행은 그거 뭐 몇 천만 원 가까이 깨집니다. 제대로 한 십오 일 가, 가려면.
아니, 십오 일까지는 안 걸려요.
아니, 뭐 어떤 제가 대표님한테 들은 얘기는, 아, 막 여행 막, 어, 막 가려고 하고 남자한테 경비를 다 대라고 해갖고, 그렇다고 마음의 문도 열지도 않고 계속 육 개월 동안 그렇게 한 남자분도 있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니, 다른 채널에서는 뭐 해외여행 갑시다 그런 서- 그런 분도 계시던데요.
아니, 근데 해외여행 가는데 막 여자분이 잠자리도 거부하고 여행만 가기를 원하는 그런 분도 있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아, 그런 분도 계셔요?
그래서
아니, 설마 해- 그런 분 계셔요?
아이, 제가 대표님한테 들었는데요. 육 개월 동안 여자분하고 교제를 했는데 여자분이 잠자리도 거부하고 여행만 여기저기, 예, 여행만 계속 신나게 다니고 나중에는 도저히 이게 내가 뭐하는 짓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헤어졌다는 얘기를 제가 전해 들었거든요.
여행비만 깨졌어요? 아, 아, 아이고, 저는 안 그래요.
아, 혹시 또 선생님도 그런 분인가 좀,
예. 아, 저 각서라도 써드릴까요? <laughs>
아니, 혹시 뭐, 물론 그 여자분도 처음에는 그렇게 얘기했겠죠. 뭐 여행만 계속 가고 싶어 갖고 경비되는 뭐 완전히 그런 입장이 되어 갖고 나중에는 정리를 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 뭐, 네. 네. 아이고, 그러면은 삼 박 사 일 그러면은 경비, 영- 경비 아까워서 그러면 삼 박 사 일은 그러면 어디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뭐 여사님한테 모든 걸 일임하겠습니다.
네. 네.
장소라든지 가고 싶은데 그런 걸 일임할 테니까, 아, 뭐 마음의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주도 어때요?
아, 제주도 뭐 괜찮죠.
네.
제주도, 어, 또 지금, 음, 십일월 달에는 비수기니까요.
네.
어, 항공료도 저렴하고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항공료가 겨울에는 좀 저렴하더라고요.
네. 네. 그 혹시 반반 부담은 아니겠죠?
예. 아이고, 제가 그렇게 쓰레기 아닙니다.
아,
제가 그 인생이 그 정도는 아니죠.
아, 그럼 몸만 간다 하면 좀 생각해 볼게요.
예, 그럼요. 아니, 뭐, 그, 그 경비도 못 댈 정도 되면 여자 만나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제가 그렇게 막 인생이 막 된 사람은 아니고, 대표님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남자분이 뭐, 어떤 남자분이 경비도 된다, 뭐도 한다, 뭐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다 신경을 쓰겠다라고 얘기해 놔놓고 제대로, 어, 하지 않는 그런 남자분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아, 네. 혹시 선생님, 아, 그분 중에 선생님 아니시겠죠?
아이고, 제가 그렇게 막 그렇게 그렇게는 하지 않고요. 제 인성이 그 정도는 아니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 근데 선생님은 신체 조건이 어, 좀 날씬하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어때요?
아, 그냥 평범해요, 그냥.
평범해요.
네.
아, 대표님이, 예, 대표님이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것 좀 들어보니까 좀 수준이 있다, 눈이 높다라는 얘기를 제,
그 보기 싫지는 않아요. 네. 네, 조금 보는 눈이 있었는데 좀 눈높이를 낮춰라, 낮춰라 해서 눈높이 낮췄어요.
아이고, 그래야 되죠. 시집 못 갑니다. 지금 어떤 여성분은 뭐 본인이 아가씨로 착각하는 분도 계시는데 공주병이 심해도 정말 심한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대표님이 한번 소개해줘서 전화를 통화를 했는데 여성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여보세요, 아파트가 몇 평이에요? 그래. 아, 단독주택에 사는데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노후 준비는 빵빵하게 되셨어요? 그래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여보세요, 노후 준비 빵빵하게 돼 있는 걸 왜 묻습니까? 예? 남의 뭐 물질과 자산을 왜 그렇게 꼬치꼬치 호구조사 하듯이 묻습니까? 제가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제가 이 나이에 그러면 어 저기 뭐야 거지 같은 사람하고 노후, <laughs> 노후 준비가 안 된 사람하고 지금 교제를 하, 하겠어요? 그러면서 막 대뜸 어, 버럭 화를 내다시피 하더라고요. 그런 여성분도 있더라고요.
아니, 그때는 아파트에 사신다 하더만 단독주택 사세요?
아이고, 그래서 너무 여성분이 말하는 것이 얄미워서 제가 성질 조금 돋아줬죠. 예.
연금 그때도 빵빵히 나오신다 하더만은.
아, 그래서 그 여성분이 정말 그런 여성분이 있어서 제가 너무 불쾌했고, 호구조사를 제가 한 십 분 정도 당했거든요, 그날.
예.
그래서 아이고, 대표님이 얘기하시는 정말 그런 여자분이 있기는 있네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정말 그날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조금 불쾌하시기나 하셨겠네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따지다시피 한마디 하, 하고 싶은데 그래도 또 좋은 일 하시니까 대표님도 뭐 이런 여자 저런 여-, 남자 뭐 만나본 뵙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여자분도 계시던데요.
대표님도 좋은 일 하시죠. 근데 성급한 분도 계시고 또 남자분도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 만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삼 박 사 일 <laughs> 선생님처럼 그냥 삼 박 사 일 여행 가자 하면은 얼른 생각을, 여자들은 얼른 결정을 못 내려요.
아이고, 어차피 뭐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니고 시간은 빨리 가고 지금 원래도 지금 두 달도 안 남았는데 빨리 만나갖고 애를 만들든지 뭐 그 다음에 여행을 가든지 맛집을 다니든지 재밌게 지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차는 무슨 차예요?
차요?
네.
아이고, 저는 어, 승용차 뭐 그냥 평범한 거 한 대 끌고 다니고 있어요.
몇 년, 몇 년 됐어요?
아이고, 오래되지 않았어요.
혹시 십 년 이상 된 건 아니겠죠?
아이고, 차는 잘 굴러갑니다. 그런 거 자꾸 곤란하게 왜 물으세요? 저, 저 뭐 하여튼 이동 수단으로서 그냥 이용하면 되는 거죠, 뭐.
네. 장거리 가는 데는 이상 없겠죠?
아이고, 까딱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선생님 뭐 내일 모레 한번 만나고 그 다음에 국내 여행을 해서 한 일 박 이 일이든 이 박 삼 일이든 한번 가시죠. 뭐 어차피 제가 느끼기에는 어 제가 괜찮은 분으로 얘기를 들었거든요, 대표님한테요.
네.
그래서 뭐
네, 그 조금 눈높이를 많이 낮췄어요. 저도 나이가, 네.
눈높이 낮춰야 됩니다. 여자분들이 제가 이렇게 통화를 몇 명 하고 해봤는데요.
몇 번 딱지 맞았어요?
아이고, 제가 다 딱지를 맞긴 맞았는데요. 저도 이제 어, 그 여자분들이 조금 눈높이를 낮추고 그렇게 해야 되지, 공주병이 심한 여자분들이 정말 많대요. 뭐, 뭐, 물질을 추구하지 말라고 대표님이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노후 준비가 빵빵하냐, 그 다음에 학과를 조건으로 뭘 한 달에 삼백을 줄 수 있냐, 뭐, 공동 명의를 해줄 수 있냐, 뭐, 엄한 얘기를 많이 하더만요. 정말 화나던데요. 왜 남의 자산에 그렇게 관심을 보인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자분한테 선생님, 그 뭐야, 어, 제가 선생님하고 교제를 해주고 살아주는데 뭐, 어, 뭐 어떻게 재산을 좀 줄 수 있어요? 돈을 좀 줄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면 여자분들이 저거 미, 미친 거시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근데 그 여자분들은 본인 그 입장을 좀 반대로 생각을 해보지 않고 그렇게 물질을 추구하더라고요. 아이고.
아유, 근데 선생님 좀 생각 좀 해보세요. 예전에 또 가면은 가서 집안 청소 해주죠. 그 요즘이 뭐라 하죠? 그 삼식이, <laughs> 삼식이라 하죠.
아이, 저는 뭐 학과를 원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그래요?
그냥 뭐 일주일에 뭐 이, 삼 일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걸 원하지 뭐.
왔다리 갔다리요?
예, 그런 걸 원하지요.
그러다 왔다리 갔다라도 또 다른 집 와서 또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거 가능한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해야지 뭐 한번 뒤었으면 됐지, 또, 또 뒤으면 상처가 아프잖아요.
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그런 건 저는 싫어하는데요.
아, 싫어해요?
예, 믿음이 안 가잖아요. 신뢰가 안 가잖아요.
아, 일단은 처음에 몇 년간은 그렇게 해서 서로를,
예. 그 몇 년간 후-, 훅 가는데요.
아이고, 그렇게 해서 서로를 알아야죠. 선생님 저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또 선생님 대해서 모르니까 서로서로 잘 알아가자는 차원이죠. 그렇다고 뭐 완전히 학과를 완전히 배제하는 건 아닐까요?
이제 사귀어보고 이제 괜찮으면은 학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사귀다가도 왔다리 갔다리 선생님 왔다리 갔다리 양다리 걸칠 수도 있다는 것인 왔다리 갔다리 양다리도 거치, 거치실 것 같은데요.
하여튼,
그러다 당해요.
그래, 하여튼 생각을 좀 잘 해보시고 내일 모레 만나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여사님, 오늘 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통화해요.
네. 들어가세요.
저녁에 차단 당하는 건 아니겠죠?
자, 저 그 차단 안 해요.
아, 지난번에 어떤 여성분이, 아유, 그 다음날 점심 약속 해놔놓고 전화 눌리니까 차단됐더라고요.
<laughs> 뭐. 아, 차단 몇 번 당했어요?
아우, 마이 가시됐어. 아, 제가 뭘 잘못한 게 없는데도 왜 차단하는지 저 이해가 아직도 안 됩니다.
그래요. 차,
정말, 아이고, 차단 하시면 안 돼요.
차단 몇 번 나가셨는데 벌써 차단이에요. 저는 차단 그런 거 안 해요.
예, 차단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아이, 근데,
예, 하여튼, 여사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들, 안녕히 계세요.
예, 돌아가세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지금.